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이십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한 절씩 교독해서 읽고 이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말하였으니 죽일 만한 이유가 없느니라.
그러자 그 지방의 장로 중 몇 사람이 일어나 백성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유다의 왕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가 유다의 모든 백성에게 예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시온은 밭같이 경작지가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돌무더기가 되며 이 성전의 산은 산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하였으나
유다의 왕 히스기야와 모든 유다가 그를 죽였느냐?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언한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가 이같이 하면 우리의 생명을 스스로 심히 해롭게 하는 것이니라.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한 사람이 있었는데 곧 기럇여아림 스마야의 아들 우리야라. 그가 예레미야의 모든 말과 같이 이 성과 이 땅에 경고하여 예언하매
여호야김 왕과 그의 모든 용사와 모든 고관이 그의 말을 듣고서 왕이 그를 죽이려 하매 우리야가 그 말을 듣고 두려워 애굽으로 도망하여 간지라.
여호야김 왕이 사람을 애굽으로 보내되 곧 악볼의 아들 엘라단과 몇 사람을 함께 애굽으로 보냈더니
그들이 우리야를 애굽에서 연행하여 여호야김 왕에게로 그를 데려오매 왕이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시체를 평민의 묘지에 던지게 하니라.
사반의 아들 아히감의 손이 예레미야를 도와주어 그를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아멘. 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화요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유월까지 사도행전 말씀을 살펴보았는데 이제 칠월과 팔월에는 이 예레미야의 말씀과 또 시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예레미야는 모두 오십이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책인데 칠월부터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그 중반부터 후반부에 해당하는 이십육 장부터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예레미야 이 어, 스토리와 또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당시 이스라엘 역사가 어떻게 진행되었는지를 잠시 소개하고 그 다음에 예레미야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예레미야가 활동했던 그 시대를 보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살펴보기 원하는데 어, 이스라엘 역사를 보시면 어, 열두 명의 사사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사 시대가 끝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리에게도 왕을 달라고 했고, 그래서 세 명의 왕이 세워졌습니다. 사울과 다윗 그리고 솔로몬이 세워졌습니다. 이때까지는 단일 왕국 시대였는데 이 솔로몬 이후에는 분열 왕국이 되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란 왕이 다스리기 시작하면서 총 열아홉 명의 왕이 북이스라엘을 다스렸고, 어, 결국 이 북이스라엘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란 나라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남유다는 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시작으로 스무 명의 왕이 이 남유다를 다스렸는데, 이 남유다 역시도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러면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기는 바로 이 남유다의 열여섯 번째 왕이었던 요시야 왕부터 그리고 마지막 스물, 스무 번째 왕이었던 시드기야 시대까지 활동한 선지자가 바로 이 예레미야입니다. 또 예레미야 말씀을 보면 그 바벨론의 멸망에서 이제 초기에 포로로 끌려가는 내용도 이 예레미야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남유다가 쇠퇴하고 멸망하는 그 길목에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선지자가 바로 이 예레미야 선지자라는 것을 우리가 배경을 가지고 말씀을 좀 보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레미야를 보면 예레미야의 별명이 눈물의 선지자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또 선지자로서 그 말씀을 전했지만 이 남유다 백성들은 말씀을 듣지 않고 회개하지 않아서 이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로서 고뇌하고 슬퍼하는 그 선지자가 바로 예레미야였기 때문에 우리가 예레미야를 눈물의 선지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이 심판의 메시지를 통해서 너희가 다시 한번 주님께 돌이키고 또 회개를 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다시 돌이키실 것이다 라는 그 구원의 메시지를 함께 선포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유다 백성들은 이 말을 듣지 않고 계속해서 죄를 짓고 또 죄를 짓다가 결국 멸망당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예레미야 이십육 장 역시도 그 배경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여호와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습니다. 우리 그 말씀이 되는 우리 이십육 장 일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아멘.
그래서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라고 소개되는데 이 여호야김이 남유다의 열여덟 번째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이 시기에 성전 뜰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선포하였습니다. 어떤 말씀이었는지 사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그들에게 이와 같이 이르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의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율법도 행하지 않고 너희가 지금 나의 종 선지자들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을 불순종하였기 때문에 결국 이 여호와의 성전 이스라엘은 결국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심판의 메시지를 그대로 선포하였습니다. 그러자 이 말씀을 듣고 있던 제사장들과 선지자들 그리고 몇 백성들이 이 여호와의 성전을 모독하는 예레미야를 두고 예레미야를 죽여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성전은 여호와께서 세우신 것이고 이 성전은 이스라엘의 가장 중요한 핵심 기구였고 또 장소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하자 그 소동이 일어난 것을 보고 이 남유다의 고관들이 개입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에 대한 판결을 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첫 번째로 읽었던 십육 절 말씀인데 우리 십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말하였으니 죽일 만한 이유가 없느니라. 아멘. 지금 이 고관들은 이 예레미야의 말을 듣고 나서 예레미야의 말씀이 여호와의 말씀이기 때문에 죽일 만한 이유가 없다라고 제사장들에게 그리고 선지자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는 지금 사형 선고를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다라고 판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역시도 참 진리인 하나님 말씀의 편에 서 있는지 아니면 제사장들과 이 거짓 선지자들처럼 잘못된 가르침에 속고 있는지를 늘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시 예레미야가 활동했던 시대를 보면 거짓 선지자들이 많았고 그들이 주장했던 것은 바로 우리 성전은 안전하다, 평안하다라는 거짓 선포였습니다.
그래서 죄를 지으면서도 우리는 성전이 있기 때문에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괜찮다라고 착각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거짓 선지자들도 똑같이 여호와의 이름을 가지고 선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역사를 보면 참 선지자와 이 거짓 선지자의 대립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인지 아닌지를 분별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 그 기준을 우리가 가진 이 성경 육십육 권을 통해서 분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우리 교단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 측은 오직 성경으로라는 이 구호를 가지고 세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을 최고의 권위로 모시고 또 최고의 권위로 이해하면서 말씀을 듣고 배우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보다 우리의 감정을 앞세워서도 안 되고 우리의 이성을 앞세워서도 안 되고 교회의 전통을 앞세우지도 않습니다. 오직 성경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또 그 성경 안에서만 우리가 진리와 거짓을 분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레미야 선지자와 같이 진짜 진리를 따르고 또 진짜 진리를 선포하는 그 진리의 편에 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사도행전을 또 떠올릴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에서도 보면 분명히 참된 진리와 복음을 선포한 사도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듣는 이들의 반응이 오늘 예레미야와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왔지만 또 어떤 그룹은 이 사도들을 죽이려고 하고 감옥에 가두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진리의 편에 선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때 사람이 많으냐 적으냐가 아니라 오직 성경을 통해서 그것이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냐 아니냐를 분별하고 우리 모두가 그 진리의 편에서 진리를 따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들은 이 고관들의 판결 이후에 십칠 절부터 말씀을 보면 장로들의 이야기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면 그 지방의 장로 중 몇 사람이 일어나 온 회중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장로들이 지금 회중에게 이야기한 이야기는 과거에 유다의 역사 중에 있었던 미가 선지자를 소개하는 것입니다. 당시 이 미가 선지자는 모레셋 사람의 미가 선지자로서 우리가 잘 아는 구약 성경의 십이 소 선지서 중에 있는 그 미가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가 선지자가 똑같이 예레미야처럼 이 성전이 계속해서 죄를 짓고 또 회개하지 않으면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했을 때 이 히스기야는 다르게 반응하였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장 오늘 십팔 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 미가서 삼 장 십이 절에 기록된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시온은 밭같이 경작지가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돌 무더기가 되며 이 성전의 상은 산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라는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했던 미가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들었던 히스기야 왕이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반응을 하였습니다. 유다의 왕 히스기야와 모든 유다가 그를 죽였느냐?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언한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가 이같이 하면 우리의 생명을 스스로 심히 해롭게 하는 것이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장로들이 하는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백 년 전에 있었던 미가 선지자의 이야기를 우리가 다시 기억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똑같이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했지만 그 말씀을 듣고 히스기야 왕과 또 모든 유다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돌아왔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셨음을 다시 기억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레미야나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 장로들은 지금 히스기야의 이야기를 통해서 다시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겸비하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는 고관들과 또 장로들, 그리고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사반의 아들 아히감의 도움으로 이 위기를 넘어가서 목숨을 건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 미가 선지자의 이야기만 기록된 것이 아니라 또 한 명의 선지자를 소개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우리야라는 선지자입니다. 우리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한 사람이 있었는데 곧 기럇 여아림 스마야의 아들 우리야라. 그가 예레미야의 모든 말과 같이 이 성과 이 땅에 경고하여 예언하매 여호와, 여호야김 왕이 사람을 애굽으로 보내되 곧 악볼의 아들 엘나단과 몇 사람을 함께 애굽으로 보냈더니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 이제 미가와 똑같이 그리고 예레미야와 같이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 심판의 메시지를 그대로 선포했는데 다른 결과를 맞이한 우리야 선지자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야 선지자는 똑같이 너희가 계속 죄를 지으면 결국 이 성전과 성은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선포를 하였을 때 여호야김 왕은 히스기야와 반대의 반응을 보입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우리야 선지자는 두려워해서 애굽으로 도망을 갔지만 당시 애굽과 관계가 깊었던 이 여호야김 왕은 자신의 부하들을 보내서 우리아를 연행해서 오고 그를 칼로 죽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미가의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그 히스기야 왕과 같이 선지자를 해치지 않았던 시대와 그리고 반대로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아의 말씀이 계속 선포되었지만 예언자를 죽였던 그 시대를 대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너희가 계속해서 이 성전에 있으면 안전하다, 그리고 밖에서는 계속 죄를 짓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고 회개해야 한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측면으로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말씀을 듣는 사람의 자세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들을 때 진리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예레미야를 앞에 두고 제사장들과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은 예레미야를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고도 도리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장로들과 같이 메시지를 들으면서 예레미야는 과거 미가와 같은 참 선지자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또 그의 편에 진리의 편에 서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 그리고 또 매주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 우리가 진리 안에 거하고 진리의 편에 서 있는지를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나의 감정, 나의 기분, 또 나의 경험과 내가 배운 전통에 따라서 내가 듣고 싶은 메시지를 듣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도 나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메시지 앞에서 정말 나에게 책망하고 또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그 심판의 메시지가 선포될 때에도 주님께로 돌아가고 히스기야와 같이 간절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들을 때에 내가 듣고 싶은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우리의 귀와 마음을 열어주셔서 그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성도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살펴볼 측면은 말씀을 맡은 자들의 자세입니다. 이 시대에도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들을 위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들이 정말 하나님께 붙들리고 말씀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메신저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메신저가 되었을 때 예레미야나 미가처럼 목숨을 건질 수도 있지만 우리야와 같이 죽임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사람의 결말을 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맡은 이들이 오직 그 하나님 말씀 자체에 순종하며 그 말씀을 한마디도 더하거나 빼지 않고 담대하게 선포하는 하나님의 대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듣는 자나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 모든 자들이 진리의 편에 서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편에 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죄악을 행하면서도 성전이 있다고 안전하게 생각했던 이들을 책망하시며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신 하나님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듣기 좋은 말만 듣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모든 말씀이 정말 이 성경에 근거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 말씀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고 또 그 말씀 앞에서 반응하는 거룩하고 복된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귀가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하나님 말씀 앞에서 늘 회개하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뜻을 쫓아 나아가는 진리에 속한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정말 이 진리를 분별하고 또 이 진리를 따라 살아가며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에게 그 사명과 또 소명을 이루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초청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또한 우리 칠월을 시작하면서 우리의 삶에 감사가 흘러넘치고 또 하반기에도 주님께서 베풀어 주실 그 은혜와 사랑을 기대하며 또 기도하는 우리 교회와 가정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여름 사역 가운데도 함께 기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번 주 목요일부터 오메가 청년부 수련회가 있는데 어, 이 청년들이 하나님의 꿈을 꾸고 또 다시 복음의 능력으로 결단하고 믿음으로 일어서는 믿음의 세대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의 이름 한번 찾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